뉴욕! 자유의 도시이자 문화의 도시, 예술의 도시이자 패션의 도시, 식도락의 도시이자 향락의 도시. 이런 뉴욕의 모습은 이미 많이 보셨죠? 하지만 그와 동시에 뉴욕은 미국 최대 규모의 교육의 도시이기도 합니다. 미국 전역에서 모여드는 국내 학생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날아온 각양각색의 유학생들까지 한 번쯤은 뉴욕에서 공부하고 싶다는 생각 해보진 않으셨나요? 단순한 관광지로서의 뉴욕이 아닌 뉴욕에서 공부하고 먹고 놀고 살아가는 이야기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뉴욕에 간 관광객이라면 꼭 들려야 하는 곳, 뉴욕에 다녀왔다는 인증샷을 남기기에 가장 좋은 곳, 바로 타임스퀘어 아닐까요? 어디에서나 흔하게 볼 수 있는 전광판들을 가지고 독창적이고 화려한 관광 명소를 만들다니 뉴욕이란 정말로 신기한 곳 같습니다. 저희도 당연히 타임스퀘어에 안 가볼 수가 없었는데요. 타임스퀘어의 문화를 본격적으로 즐겨보기 전에 이제 다들 익숙하시죠? 대댕부부의 하루는 먹을 것으로 시작해야죠. 오늘은 밥이 아니라 숨겨진 디저트 맛집을 찾아가 보기로 했습니다. 간판만 봐서는 그냥 평범한 컵케이크집 같죠? 하지만 알고 보면 굉장히 특이한 컵케이크들이랍니다.
아, 네. 아, 와, 대박이다.
헐, 귀여워.
와.
헐, 귀여워.
아, hello.
베이크 바이 멜리사는 한입 크기의 미니어처 컵케이크로 유명한데요. 얼핏 봐서는 보통 컵케이크와 똑같이 생겼지만 실제로 보면 너무 앙증맞아서 먹기가 아까울 정도였습니다.
아, 미치겠다.
엄청 예쁘다.
진짜 귀엽다.
진짜 예쁘게 만들어놨다. 와, 이거 25개 팩이 있고요.
이거 팩이 있어. 아니, 이거는 25개도 혼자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와.
팩을 하나 사는 게 낫겠다.
아, 그래. 팩을 하나 사자.
팩을 하나 사자, 우리.
야, 이거는 뉴욕에서만 먹을 수 있는 거야.
자기 이거랑 이거 두 개 사주면 안 돼요? 영상이 예쁠 것 같아.
And double chocolate macaron one and super cookie, sugar cookie macaron one, please.
너무 예뻐서 찍고 싶어.
네. One, one, please.
진짜 예쁘게 생겼다, 마카롱.
네.
우와, 안 먹을 거야, 이거.
이거 봐, 이것도 너무 로고 너무 예쁘다.
우리 애기야, 애기.
그러니까 <laughs> 안 먹을 거야?
이렇게 바람 안 들게 할 거예요.
윰댕님의 소중한 컵케이크들을 먹는 모습은 차마 찍을 수 없었지만 정말 정말 맛있었습니다. 요즘 뉴욕 시민들의 가장 큰 관심사는 건강인데요. 건강도 건강이지만 정말 맛있는 컵케이크를 먹고 싶어하는 뉴욕 시민들의 염원을 담아 담아 이 아주 작은 거에 엄청난 맛으로 승화시켰더라고요. 그래서 역시 인기인가 봅니다.
이렇게 아침부터 컵케이크로 당 충전을 한 후 본격적으로 오늘의 목적지로 출발!
야, 여기 좋다.
와,
자, 여러분, 이 바로 뒤가 타임스퀘어 광장입니다. 광고판 쫙 있는.
완전 가까워요.
그리고 그래, 바로 여기서 이 빌딩에 바로 EC 뉴욕 스쿨이 바로 있어요. 여기가 이제 우리가 오늘 어학 공부를 할 바로 그곳이에요.
타임스퀘어와 브로드웨이에 아주 가까이 있어서 수업 후 친구들이랑 놀러가기 딱 좋은 위치더라고요.
그러면 우리 한번 오늘 어학 배울 준비 됐나요?
네, 준비됐어요.
준비됐습니까?
네, 네.
그럼 가볼까요? 네, 가시죠. 이야, 여기야.
EC는 뉴욕을 포함한 세계 주요 도시 여러 곳에 있는 어학원인데요. 회화 중심의 교육으로 매년 5만여 명의 학생들이 거쳐가는 유서 깊은 곳입니다. 학원에 들어가니 인상이 좋으신 빈두 교장 선생님께서 저희를 반겨주셨습니다.
My name is Bindu. Welcome to our school.
빈듀. 아, 네.
It's good to have you.
Oh, thank you.
Very beautiful school. <laughs>
Lots of orange, right?
Yeah. Yes.
Yeah. I like orange.
<laughs> So I think one of the greatest things about our school is our location.
Yeah.
We are right in Times Square, which is one block away. And so wherever you are in New York City, it's very easy to get to our school.
아, 뉴욕 시티. Yeah. Yeah.
I think another thing that's really unique about our school is that we have two separate schools in one center. One of our schools is for older students and one is for younger students.
아.
And with those students, we have different activities, different classes, so students can really feel comfortable.
아.
I think the last thing that makes our school so great is just our staff and teachers. We have really highly qualified staff and teachers who are really there to help our students. Our students are, I'm sorry, our staff speak many languages, so it's really helpful for our students who might be new to this country. So we have Korean speaking staff, Japanese speaking staff, Arabic speaking staff, and more. So it's a
아.
어.
really fun and welcoming environment for all of our students.
Yeah. 아, thank
Yeah,
와, thank
you.
<laughs> thank you.
you.
<laughs> You are nice talker.
말씀도 잘하셔.
Oh, <laughs>
Nice
<laughs>
okay.
talk.
You guys too.
Yeah.
<laughs>
Yes. 그럼 이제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bye.
Thank
Thank you.
Thank you.
you. Thank you.
Very nice to meet you again.
Nice to meet you.
Thank you
Yeah.
Thank you.
네.
again. <laughs>
<laughs> 아, 여기 되게 넓다.
친절하신 교장 선생님 덕분에 더욱 높아진 EC에 대한 기대를 안고 학원 이곳저곳을 둘러보기로 했습니다.
와. 이런 거, 아니 이거 자판기야 이해가 가는데 이건 뭐예요?
정말 신기했던 건요, 바로 이곳의 학생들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각종 쿠폰들이었습니다.
아, 다 싸게 해주는구나.
이게 다 학생 할인 같은 거, 이런 페리 우리 탔던 거,
이거 5% 5불 할인해주고 막 이런 것도 있고.
식당도 있고, 뭐, 이런 가전제품 파는 거나.
네.
공부 외에 문화생활까지 즐길 수 있도록 한 학원의 배려는 쿠폰뿐만이 아니었는데요.
어,
아, 여기를 1달러만 내도 되고 뭐 1000달러 내도 되고.
자기 마음이에요?
아, 여기 다 공짜예요, 그러니까.
어.
음.
아, 이게 요일이 있고, 일요일, 월요일, 뭐 화요일 이렇게.
그럼 이날에는 여기 가면은 그냥 공짜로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학생 이거 뭐 여기 학생증을 내야 되나요? 그런 건 아니에요? 아, 원래 그러니까 뉴욕에서. 아.
매주 각종 행사가 이렇게나 많다니 심심할 틈이 없을 것 같죠? 이렇게 다양한 문화생활이 가능하다는 것이야말로 뉴욕에서 공부하는 가장 큰 장점 중 하나가 아닌가 싶었습니다.
여기 이제 수업하는 것 같고.
근데 교실들이 좋은 것 같아요, 꽤.
EC의 교실들은 전체적으로 엄청 밝고 세련되고 매우 현대적인 느낌이었습니다. 각 교실마다 터치스크린이 달려있어서 무척 효율적으로 수업을 진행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건물 자체가 직장인 섹션과 학생 섹션으로 나눠 있다는 겁니다. 나이가 많거나 직장인분들의 경우 학생들 사이에 껴서 공부하기 좀 부담스러운 경우가 많았을 텐데 이 EC 뉴욕에 오면 편리하시겠죠?
오.
아,
그러니까 여기는 약간 비즈니스 이런 걸 좀 배울 수 있는 곳이야.
어, 어.
벌써 여기 약간 좀 인테리어가 잘 돼 있어.
비즈니스.
아까와는 느낌부터 확 다르죠? 좀 더 중후하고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가 딱 제 스타일이었어요.
여기는 그냥 자연스럽게 사용하면 되는 거죠?
여기
네.
그냥 휴식,
커피 입구 여기 좀 이렇게 뻥 뚫려 있어서 학생들이 이제 쉬는 시간 되면은 다 나와서 이렇게 같이 어울리고 하는 게
네. 네.
저기 휴식할 수, 근데
저쪽하고는 좀 달라요.
아, 여기는 약간 가구도 좋아.
일단 소파도 좋아 보이는데.
이거 봐. 어. 이게 아무래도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이라서 안목이 높으니까 이게 뉴욕까지 오셔서 지금 영어 공부하시는 분들인데 이 정도는 하셔야지.
그러니까. 아, 뭐, <laughs> 자기 갑자기 여기 오신 분 같아요.
어. 아, 그러니까 나는 여기 난 이 뉴욕이랑 맞는 것 같아.
이, 맞아요.
뉴욕이랑 좀 어.
이 얘기 때문에 이제 귀에 딱지가 앉을 지경이에요.
아, 그래요?
계속 잘 때도 얘기하고.
아, 좋아.
아무리 봐도 뉴욕이랑 저는 참 잘 맞는 것 같은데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저와 비슷한 또 다른 뉴요커를 만나기 위해 30세 이상만 들을 수 있는 수업에 참여해보기로 했습니다.
Hi.
Hi, hi.
Hi. Okay, okay.
와,
Yeah. I'm Dedo. Dedo. From Korea.
I'm Yum.
I'm you, my wife.
I'm Yum. Yes.
Yeah.
Of all the places you have been, which is your favorite place?
그 Fifth Avenue. We <laughs> walking, walking, walking.
You walk a lot?
Eye shopping. Do you know eye shopping?
Window shopping.
Yeah, window shopping, window shopping, window shopping. Wow, wow, Dolce & Gabbana. Wow, wow, Gucci. <laughs>
아무래도 저와 나이가 비슷한 분들과 함께 있으니 어색함도 훨씬 덜하고 영어가 술술 잘 나오더라고요.
나 같은 경우도 만약에 온다면 EC로 오지 않을까. 왜냐면 이 30대 이상 같이 공부를 해보니까요, 나이대가 좀 맞고 사람들이 좀 이렇게 약간 30대만의 그런 중후한 세련됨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다 있더라고. 그래서 좀 약간 비즈니스 얘기도 서로 하면 좋을 것 같고, 끝나고 아무래도 좀 이 양반들이 좀 돈도 좀 있을 거 아닙니까? <laughs> 같이 이게 좀 레스토랑 같은 데 가가지고 좀 스테이크도 썰면서 같이 글로벌 사업에 대해서 구상도 좀 하고. 야, 난 여기가 맞아. <laughs> 글쎄요. 아, 영어로 유튜브 방송 한 2년 정도만 딱 여기 있으면 아마 여기에 완전 미국인이 돼서 <laughs> 글로벌 유튜버로 성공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겨우 며칠 뉴욕에 있었을 뿐인데 어느새 영어로 대화하는 게 정말 편해지더라고요. 글로벌 유튜버 대도서관, 불가능한 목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린 여기서 좀 가볼까요?
네.
오늘 또 EC 뉴욕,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EC 뉴욕 어학원이었습니다.
네. 짜자잔.
아, 네.
이렇게 EC를 다 둘러본 후 이번에는 좀 특이한 곳으로 가보기로 했는데요.
자, 여기가 바로 뉴욕의 학생들이 이제 어학연수 오시면 혹은 유학 오시면은 잘 수 있는 뉴요커 레지던스입니다.
뉴요커 레지던스는 학생들을 위한 각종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어서 뉴욕에서 어학연수 중인 학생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기숙사 중 하나입니다.
이제 여기 들어가 볼 건데요. 되게 기대됩니다.
네, 여기 오늘은 실제로 그 기숙사에서 학생 친구 방을 볼 수 있다고 해요.
네, 하여튼 우리 그러면 빨리 구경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경 가요.
네, 여자 방을 그럼 보는 거네.
여자 방 보는 거지.
아, 좀 부끄부끄한데? <laughs> 아,
<laughs>
오늘 저희의 기숙사 투어를 도와줄 고마운 친구, 스웨덴에서 온 한나와 함께 기숙사를 돌아보기로 했습니다.
Hannah, show your room, please.
I can start with the living part,
예. 네, 아, 시설도 좀 보고.
the kitchen.
네.
This is the common area.
아, common area. 예.
Yeah, where we can hang out, all students.
1층에는 기숙사의 모든 학생들이 편하게 어울려 놀 수 있는 common area가 있었는데요. 너무 끌렸나요? 당구대에서 당구 한 판 즐기면 금세 친해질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And I would also like to show you the kitchen that we can cook dinner.
예.
밥 먹을 수 있네?
아, 여기 kitchen 이구나.
Yeah, we have kitchen.
예.
주방이 너무 크고 잘 돼 있어서 깜짝 놀랐어요. 조리기구가 없더라도 기숙사에서 빌려서 직접 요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니, 여기 너무 잘 만들어놨는데?
밥을 해 먹을 수가 있어요.
예.
Welcome to the, yeah.
You cook here?
I always cook here.
예.
I can choose a different spot to be, and we are allowed to borrow tools from the school that we can
와. 네. 예.
오.
cook with. And as well, I used to contact my friend, now it's time to eat, and then we gather and cook dinner together.
아, 같이 만들어서
It's very nice.
만들어서 먹고.
먹는다고. 와.
여기 오븐도 있고.
아니, 여기 뭐 촬영해서 유튜브 영상 같은 거 만들어도 되겠다.
아니, 여기 요리할 수 있게 진짜. 맞아. 이런 거 나 너무 부러워요, 진짜.
게다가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헬스장까지 있는 기숙사, 놀랍지 않습니까?
아, here
It's perfect.
한 층에 다 있네.
is free, free, free.
Yeah.
따로 돈 내고 헬스장을 찾을 필요가 없을 정도로 시설이 괜찮더라고요. 과연 이런 시설만큼이나 기숙사 방도 좋을지 기대를 가지고 한나의 방을 방문해보기로 했습니다.
Welcome to 16th floor where I live.
아, 여기가 16층, 16 floor.
와.
Yeah, so I would like to show you my room.
예. 예.
Yes.
It's a twin room, a double room, and I also have a roommate.
Twin room. 예. 네.
She is currently not here right now,
아, 오케이.
오케이.
so I can go in and show you how it looks like and show you the life of students.
이제 여러분,
Just
여자 방에.
20대 여자 방에 제가 들어가겠습니다. 네. <laughs> Woman room. 와.
yeah.
이렇게 트일로.
We have one desk each where we can sit and study if we
예. 예.
Yes.
don't want to sit down in the quiet area and write some essays or just watch some movies.
아. 네.
And we also have our own bathroom.
아, 여기 화장실도 있고.
And our own shower.
예.
샤워하고.
예.
So we have one bed each, and we have under our bed we have boxes that we can
예. 아, 여기 박스도 있어서
아, 서랍이 되게
keep our clothes.
수납할 수 있게.
많게 돼 있고.
아.
That we can keep our clothes if we want to, and I put my luggage under here.
예. 예.
방 자체가 엄청 좋은 시설은 아니어서 약간 실망했지만 그래도 이 비싼 뉴욕에서 이렇게 공부할 수 있다는 거, 그게 어디겠어요?
해나, 스웨덴 여학생인데 사실은 그 여학생이 아까 찍을 때 모르셨겠지만 귀가 잘 안 들린대요. 그러니까 이게 약간 병이 있으셔가지고 그래가지고 사람의 입술로 이 발음을 보고선 이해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데도 불구하고 너무 애가 밝은 거야. 아, 그죠? 너무 밝지 않았어요? 네, 너무 밝고 예쁘고 역시 긍정적인 마인드가 다르더라고요. 이게 어떻게 보면 장애가 있는 거잖아요, 그죠? 장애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그 뭐 구김성이라든지 이런 게 없고 오히려 더 나서가지고 우리랑 같이 재밌게 이렇게 촬영도 하고 하는 거 보니까 좋았어요.
자, 오늘 해나 덕분에 우리가 여기 기숙사를 너무 봤는데 되게 재밌었어요. 해나가 워낙 성격도 밝고 해가지고.
아, 맞아. 설명을 너무 잘해줘가지고.
네, 맞아요. 해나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달라고 해주시겠어요?
네.
네.
Thank you so much for this time, and you are so welcome to New York, and I hope to see you around.
예.
And now I'm going to school.
아, thank you.
아, 너무 좋아요. 아, 근데 오늘 너무 감사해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예, 해나.
Thank you so muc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이대로 끝내기엔 너무 아쉽죠? 아까 만났던 EC 학생들과 함께 뉴요커의 로망, 공원에서의 피크닉을 즐기러 떠났습니다. 학원 근처에 있는 브라이언트 파크가 그 장소였는데요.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야, 뉴욕은 길거리에서 밥 먹는 사람이 정말 많아요. 뭔가 자유가 느껴져.
자, 저희는 지금 이 뉴욕 공공도서관 앞에 있는 브라이언트 파크에 나와 있어요. 여기서 점심 먹으려고요. 그지?
맛있겠죠?
그죠? 이 대도서관이 이 공공도서관 왔습니다. 저기에 책이 3,800만 점이 있는 엄청난 세계 5대 도서관 중에 하나래요.
헐.
야, 엄청나다.
대박이다.
지금 여러분들 누구랑 같이 먹으러 왔을까요? Hello, hi.
Hi.
<laughs> 자, 우리 같이 학생분들과 함께 같이 밥 좀 먹겠습니다. 야, 네.
네. 아니, 공원에서 이렇게 먹는 게 난 사실 외국의 꿈이었어.
와,
외국 영화에서 많이 보던 장면이죠. 햇살을 받으며 잔디밭에 앉아서 진짜 뉴요커 친구들과 함께 도시락을 먹으니 아, 여기가 진짜 뉴욕이구나 싶었습니다.
How old are you? 21. 21? 와. 아, I'm 40. 40 years old. 예, 안 그래 보인다는 거죠. 아, thank you. Thank you.
You look 21.
예. <laughs> 보셨습니까? Italian 사람이 저한테 21살처럼 보인다는 거.
여기서도 인간적으로 그런 너무 심한 거 아닌가.
아, 그래. <laughs>
이래봬도 저 뉴요커한테 인정받은 동안입니다.
온 지 얼마나 됐는데요?
좋겠다.
3개월? 많이 늘었어요?
아, 저거는. 그래요. 이제 뭐 서로 대화도 될 정도인 것 같은데.
어,
네, 멋있다. 여기 공부하니까, 뉴욕에서 공부하니까 좋아요. 너무 좋죠.
좋을 것 같아요.
나도 웬만해서 어디 놀러 가가지고 좋다는 소리 진짜 안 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음.
다양한 친구들을 만날 수 있는 경험, 살면서 정말 흔치 않은 기회인데요. 공원에 앉아서 여러 나라에서 온 친구들과 함께 수다를 떨다 보니 참 많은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 이곳 정말 저랑 잘 맞는 곳입니다. 그냥 뉴욕으로 이사와 버릴까? 그건 안 되겠죠?